그럼 안 살 거야? T1 스킨인데?
왜 이렇게 했냐.
왜 이렇게 했을까요, 소로님? <laughs> 진짜 이렇게 했어요? <laughs> 진짜 양심이 없는데?
일단 우승자 특권 여기 잠깐 앉아보실래요?
내 대왕이 닦았잖아 저번에. 근데 귀환 모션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성민 뭐 할 거야?
나 나르! 와, 야, 개센데? 아, 저 나르 개고수죠. 그 제우스 프레스티지도 있어. 그 제이스.
그건 나도 있어.
근데 그런 거랑 끼는 게 맞아? 일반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럼 안 살 거야? T1 스킨인데?
아, 근데 안경이 귀요미긴 하네. 근데 이거 이속 빨라지는 게 그 약간 디테일이 있는데?
더블 예쁘네. 오, Q 예쁜데?
나르는 이렇게 뭔가 깔끔한 게 예쁘다고 해야 되나? 요네 궁처럼 나오네, W가.
근데 이게 스킨이 전체적으로 그 빨간색이랑 검은 색깔 약간 섞여 있어가지고 되게 멋있네.
아, 그리고 나르는 이런 걸 봐야 돼, 근데 사실. 이런 콤보가 있기 때문에.
나르 강의가 아니라 스킨 리뷰인데.
<laughs> 아니, 이런 거에서 나오는 이펙트도 봐야 된다 이거지. 아, 살짝 느낌 다르잖아요. 근데 점프 모션 봐. 점프만 계속 뛰고 싶다. 일단 스킨 너무 잘 뽑은 것 같고.
아, 근데 다른 스킨 좀 궁금하긴 하네.
스킨 외형부터 살펴보면 저는 일단 다른 게임 통틀어서 스킨 굉장히 중요시하는 편인데 스킨이 있어야 약간 힘도 나고, 아이언맨 마냥 등에 박혀있는 게 좀 이게 짜세가 좀 나온 것 같고, Q부터 차징하는데 오른팔에 기모으고, 근데 Q 날아가는데 일단 스무스한 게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일단 Q는. 그리고 패시브 보호막 생길 때 이 모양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 디자인이 아케인 바이랑 프로젝트 바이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좋아하는데 이것도 그 스킨들과 약간 비슷하게 타격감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궁 써보겠습니다. 박힐 때 뭔가 얘도 아까 파이크 W 마냥 약간 케넨의 그 전기 같은 게 좀 터진 것 같거든요. 바이 스킨 중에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인 것 같다 생각하고요. 이 바이 스킨 사는 분들한테는 현준이 형의 시그니처가 들어가면 더 좋아할 텐데, 오너 망토 나오면서 짜세 잡기, 현준이 형이 좋아하는 거죠. 약간 멋부리기 상당히 좀 디테일 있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번 스킨은. 스킨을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너 선수를 약간 닮고 싶다 이런 분들도 많이 구매를 하실 것 같은데, 내가 마치 오너가 된 느낌? 그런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귀환 모션부터. 딱 이거 사인 나오거든요. 오, 대상역 있고 슛까지. 근데 귀환 모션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딱 그 페이커 선수 시그니처 포즈까지 나오면서. 와, 근데 평타가 이게 약간 나한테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라 이거 약간 전기 약간 나오면서 약간 진짜 좀 간지인데?
약간 static 터지는 느낌.
W 하면 이제 T1 딱 나오면서 별 5개 간지까지. E도 되게 뒤에 이게 끝자락 되게 멋있고, 처형 모션도 이거 근데 이게 서사급이야? 아, 스킨 진짜 되게 좋은데요? 디테일이 제드, 라이즈, 신드라, 오리아나 순으로.
이거 사일러스 스킨 최초로 양쪽 사슬 색깔이 달라.
오, 다르네, 다르네. 아니, 이런 디테일이 있다고?
다르다니까.
근데 이게 색감이 빨간색, 검정색이라 되게 일단 예쁘고, 이 사일러스는 그 W 타격감이랑 딱 패시브가 중요하거든요, 스킨 쓸 때. 타격감도 약간 프렐요드 사일러스 느낌? 저 프렐요드 쓰는데 패시브 평타 좀 찰져가지고, 근데 이것도 되게 프렐요드 같이 패시브 평타 되게 타격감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잘 나온 것 같은데 사일러스 여기까지.
일단 지금 일러스트를 봤는데 구마유시 선수 헤어스타일을 본따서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좋은 것 같습니다.
깐지나 이 정도면.
이거 느낌.
아, 키 좋은데?
일단 좀 뭔가 부드러운 느낌이고요.
아니, 스킬 샷 원래 보통 월즈 스킨 안 예쁘게 나오는데.
더블 켰을 때 활이 빨개지는 게 좀 마음에 들고 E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마치 모르가나 W를 쓴 것처럼 잔상이 오래 남아있는 느낌? 유성 바루스나 poking 바루스 쪽 할 때 이 스킨을 좀 선호할 것 같습니다. 킬 이펙트가 예쁜 것 같아서. 궁은 이제 옆에 적들도 맞는 모션을 보는 게 좀 포인트거든요. 한타 때. 그냥 스킬 이펙트가 하나하나 다 예쁜 것 같습니다. 부드러움과 묵직함을 좀 같이 선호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되게 좋은 스킨인 것 같고요.
머리 저거 레게 머리야? 레게 노네.
파이크 스킨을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Q 스킬부터 볼게요. 일단은 막 스킬이 나갈 때는 막 이펙트가 크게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상대가 끌려올 때 빨간색이 목도리 같이 따라오는 게 좀 마음에 듭니다. W를 썼을 때 잠수했을 때 화면 색깔이 바뀌는 걸로 알거든요. 원이 좀 뭔가 더 큰 느낌이고 케넨 궁을 쓴 것 같은 케넨 궁 찌지직 찌지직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포인트가 T1만 나오는 게 아니라 별 5개까지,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E를 써보자면 그냥 뭔가 좀 부드러운 게 장점인 것 같고요. 이것도 포인트가 E 쓰고,
디전멸.
디점멸이라서 잠시만요. E 쓰고 플래시를 썼을 때 마지막 딱 T1 로고 바뀌면서 궁 처형까지. 파이크 스킨의 포인트는 끝날 때나 시작할 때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타격감이 좀 맛있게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리뷰해봅니다. 성민 뭐 할 거야?
나 나르!
나르?
나 나르.
나 사일할게.
사이레! 저는 1대1을 져본 적이 없긴 해요, 일단.
그 와중에 바로 싸운 거 봐. 와, 나라 한다면서 바로 싸운 거 봐.
확실히 이게 토브로 선수가 좀 야비한 것 같고요. 나르 한다 해서 사일 했는데,
나르 한다 해서 사일러스 한 것도 양심 없는 거 아니야?
카운터 구도를 <laughs> 한 대 쳐줘요, 원거리. 라인 끌고 와줍니다. 왜 이렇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잘하는 미드 라이너들 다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죠? 원거리 한 대 치는 이유?
근데 원거리를 처음에 쳤어야 돼요. 그래야 미니언 땡겨지면서 근거리 점사하기 때문에 상대가 근거리를 먹을 수밖에 없게 나오게 되는 구도입니다. 아니지.
와, 근데 사일러스 Q 찍었어요. 이거 뭐 어떻게 하지?
못한 거야.
견지 들어오는데 지금 못하는 거라는데?
이!
아니 근데 1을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일단 바루스를 좀 못하는 것 같고 벌써 그냥 자기가 피 손해봤죠.
스킨 멋있는데?
와, 근데 뭐야?
뭐야? T1 뭐야?
뭐야? 나 깜짝 놀랐는데?
별 5개.
아, 근데 사일러스 벌써 하는 게, 아니, 스킨이 아까운데?
아니, E가 슬로우가 있는데 슬로우를 무시하면 평타를 더 치려고 E를 쓰는 건데 일단 좀 아쉬운 것 같고요.
아유, 근데 그냥 이거 10분 걸리겠다, 1대1.
아, 근데, 아니, 뭐 사일러스 해놓고 박을 생각이 없어. 박았죠?
아프죠? <laughs> 아.
컷.
이득이죠 이거? 저만 텔 있어서
뭘 이득이라고 했어.
나오세요. <laughs>
나를 한다면서 좀 야비한 것 같습니다. 일단 소보루 선수.
저 바이요. 저 정글러기 때문에. 지명이라도 양심 있으면 미챔프 하겠죠. 뭐 바로 스타팅 안 하겠지. 양심 있으면.
파이크 하고 싶은데.
파이크 할 줄 알아?
파이크 보수지.
지명씨, 뭐 하십니까?
예. 저 파이크요.
파이크? 야, 님 파이크 W 써봄?
뭐 했을라나?
뭐 마법은 어떻게 해줄 거야? 빈망 들었어?
아, 내가 이거 1레벨 2 찍고 그 날먹 해야 되잖아. 와, 야, 개센데?
저 타워저도 이기죠 이거는?
아, 근데 이거 방패 샀어야겠다. 챔프 체급 차이 말 안 된다.
이거 그냥 날먹 갈게. 나가라.
<laughs>
나갔죠? 파이크로 이기는 법.
진짜 양심이 없는데?
지영이 형 뭐 할 거야?
나 나르.
아, 요네 사일 한 판 뜨자.
너 뭔데?
내가 사일 할게.
이거 사이 되냐?
나 사일 되지.
요네사일, 사일이 유리하죠.
요네 사일 할 거야?
요네사일 해야지.
아, 내가 이거 하긴 해야 돼. 근데 저러고 바로 싸우는 거 아니야?
아, 바이 이러고 있네 근데.
Disgusting이긴 하네.
아, 근데 유지명 양심이 없음.
양심이 없다는데요, 지명씨.
Disgusting이라는데?
밖에만 할게, 근데. 이거 그냥 앉은마로 가야겠다.
근데 이게 흐웨이 할 때는 흐웨이밖에 못하니까 실력전으로 가야 되고, 이건 챔피언 선택권이 6개니까 이제 좀 전략을 짜야 되죠.
박아야지 이거.
아, 이거 박으면 이겨?
박으면 이기지. 아, 박아봐.
야, 아니, 이거 박으면 이겨?
그렇지. 튀어 이제. 할 거 다 했어. <laughs> 와, 이 찍는 거 봐, 근데. 와, 진짜 역겹다.
나 집 있어?
집 있지?
근데 이거 이 찍으면 이길 거 없을 것 같은데?
이안 빠지고 가자. 집 쓸 거야. 그치? 5만 빠지고. 위에 왜 이렇게 아프냐, 이.
와, 이거 핑 때문에.
디테일 좋고요. 형 E까지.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이겨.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
그리고 E 한 번 더.
여기 이 한 번 더. 양학.
저랑 똑같아요 지금.
양학 있으니까 그냥 맞아요, 그냥.
이 안 맞으면 게이득, 이 안 맞으면 게이득이고요.
사일이 포션이 두 개죠?
사일러스는 어차피 피를 서로 갈아야 되는 챔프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저 점화 걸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바이가 방금 이겼는데 이러면?
이름 잡았죠?
이겼죠?
플래시 한번 잘 쓸 생각 해야 되죠.
QP 해야 되죠? 예측으로. 핑 150입니다.
예?
써봐, 써봐, 써봐.
이겼죠? 예측이.
써봐, 써봐. 왜 이렇게 했냐.
왜 이렇게 했을까요, 소보루님? <laughs> 진짜 왜 이렇게 했어요?
이겼잖아요.
<laughs>
아, 이걸 저 진짜!
아! 크랙!
아니, 근데 이거 지는 거 말 안 되는데?
바이가 좋아요. 세요.
패배를 인정하겠습니다.
FearX 1대1은 제가 제일 잘하는 걸로. 2회 우승자니까
일단 저도 T1 스킨 기대 많이 했어가지고 기대한 만큼 나온 것 같고, 나르 스킨 제 기준에서 진짜 제일 이쁜 것 같아서 꼭 살 것 같습니다. 본섭 나오면. 진 거는 근데 좀 추잡해가지고 데이스타 씨가 질 수 있죠? 저렇게 했는데.
바이 스킨 이번에 현진이 형 모티브로 해서 나왔는데 잘 뽑힌 것 같고, 다른 스킨들도 역시 스킨 모션 타격감이 좋아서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지명씨가 이게 강호의 도리를 어기고 이제 이렇게 그랩을 해가지고 패배하였는데, 무협지에서 보면은 자존심을 버리고 승리한 거기 때문에 지명씨의 승리는 승리가 아니기 때문에 패배할 만하다 생각합니다.
제가 우승하는 건 또 당연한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스킨 리뷰 했는데 색감도 되게 마음에 들고 특히 요네 스킨이 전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네 스킨 무조건 쓸 것 같고 다른 스킨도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아까 1대1 할 때 사일러스를 써봤는데 진지하게 살 것 같고요. T1 스킨 다 타격감 위주로 좋게 나온 것 같고 다들 이제 스킬 끝이나 시작할 때 T1 마크가 포인트인 것 같고 그게 제일 예쁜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스킨 리뷰 해봤는데 재밌었습니다.